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느티나무 쉼터 정보화 강사 박희진입니다. 쌀쌀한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이 계절에 여러분은 건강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운동도 하시고 몸에 좋은 건강식도 챙겨 드시고 그리고 영양제라던가 치료를 목적으로 약 복용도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약 시간에 맞춰서 잘 드시고 계시나요? 저는 가끔 약 먹는 걸 잊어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약을 거르지 않고 제 시간에 복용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스마트폰을 꺼내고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폰이 구글의 안드로이드 폰이니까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와 주세요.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시게 되면 하단에 게임도 있고 앱도 있고 영화도 있고 도서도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스토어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습니다. 우리는 집은 앱을 깔려고 하는 거니까 하단에 앱에 놔주시고요. 맨 위에 상단에 돋보기 그림 보이실까요? 눌러주세요. 이 약 이름이 테이크라고 합니다. 자, 테이크라고 입력한 후에 자판에 있는 돋보기 그림을 눌러주세요. 자, 그랬더니 우리는 약 먹는 앱이잖아요. 보니까는 두 번째 쯤에 캡슐로 되어 있는 주황색 있죠. 그거 오른쪽에 설치 누를게요. 자, 지금 테이크라는 앱을 다운받고 있는 중입니다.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다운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다운이 완료되면 열기라는 글자가 뜰 거예요. 열기라는 글자 누를게요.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하단에 보시면 홈, 복용기록, 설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약을 등록하려면 홈 버튼을 누를게요. 자, 누르고 나서 약을 등록하려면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그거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맨 위에 약 그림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갤러리에 그림이 있다면 가져오시면 돼요. 자, 터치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허용해야지만 갤러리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허용 누를게요. 맨 위에 사진을 선택을 하고 그런 다음에 체크 표시를 눌러주세요. 자, 그랬더니 체크 표시 누르게 되면 지금 그림과처럼 약 그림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약 이름을 쓰시려면 아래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고혈압 이렇게 씁니다. 자, 화면을 조금 올려서 고혈압 약은 매일 먹기 때문에 일요일부터 월, 화, 수 이렇게 다 선택을 해주시면은 회색이었던 부분이 주황색으로 바뀌어요. 자, 고혈압 약은 하루에 한 번 복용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지금 3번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3번이라는 글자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서 한 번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시간 선택을 할 건데 시간은 아침에 7시 반에 먹을 거면 옆에 있는 오전 8시를 클릭해서 화면을 이렇게 아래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분을 움직여 줍니다. 자, 이렇게 분을 움직여주고 놓게 되면 7시 반에 세팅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자, 위에 약 그림 들어있고 고혈압 약이고 매일 먹고 하루에 한 번인데 7시 반에 맞다고 하면 맨 위에 저장이라는 글자 눌러주세요. 자, 그랬더니 고혈압 약이 등록이 되어 있죠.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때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는데 고혈압이라는 글자 맨 위에 보이시죠? 이거는 우리가 무료로 앱을 깔기 때문에 광고니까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약 등록해 볼게요. 또 등록하려면 플러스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사진 불러오긴 안 할게요. 약 이름을 써볼게요. 당뇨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당뇨 쓰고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또 보시면 요일별 주기별이 있잖아요. 주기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일정 시간을 두고 기간을 두고 먹는 거기 때문에 당뇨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요일별 선택할게요. 역시 당뇨약도 매일 먹으니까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다 선택을 해주시면 색깔이 주황색으로 변합니다. 자, 그리고 올린 상태에서 당뇨약은 하루에 3번 먹는데 식후에 먹는 거니까 3번은 건드리지 않고 복용 시간을 갖다가 오전 8시에서 시간을 바꿔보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눌러서 7시 반으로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자, 지금 분을 세팅하고 있는 거지요. 선택이 되었으면은 누르고 위로 올려서 맨 마지막 밤 시간도 오후 시간도 눌러서 요거를 8시로 바꿔볼게요. 20시 이렇게 바꿔놓게 되면은 당뇨약인데 매일 복용하고 하루 3번 먹고 그리고 이렇게 3시간을 시간이 다 세팅이 되어 있죠. 다 확인하신 뒤에 저장 누를게요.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고혈압, 당뇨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약을 먹고 나서 어떻게 해야지 표시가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비타민 C를 하고 그 다음에 시간 세팅을 짧게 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역시 또 약을 등록하려고 한다면 플러스 눌러주세요. 자, 누르고 맨 위에 있는 사진은 넣지 않고 여기 약 이름을 눌러서 비타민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쓰고 이것도 주기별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일별 놔두고 복용 요일을 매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을 설정할 건데 요거 시간 알림 오는 걸 하기 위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에서 근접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복용 시간 2를 눌러서 이렇게 오후 시간에서 지금 시간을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가까이 시간을 세팅해야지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약 먹는 시간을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비타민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제가 근접한 시간을 했기 때문에 잠시 있으면은 알림이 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먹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는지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먼저 홈, 복용 기록, 그리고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프리미엄이라는 거 보이실까요? 눌러주게 되면 요거는 광고를 안 보는 대신에 약 개수도 여러 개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의 돈을 내야 됩니다. 자, 프리미엄이라는 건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프리미엄 쓰지 마시고 무료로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잠시 후면 그 비타민을 먹으라고 알림이 올 거예요. 왔어요. 이렇게 알림창을 내려보니까 비타민 먹을 시간이라고 왔지요. 그러면 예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복용 기록에 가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비타민이라는 거 갖다가 누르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비타민 그림하고 다릅니다. 왜냐하면 비타민을 먹고 나서 눌렀기 때문에 그 색깔이 주황색으로 변해 있어요. 반반. 이렇게 해서 내가 언제 약을 먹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복용 기록에 들어가게 되면 저는 지금 처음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뜨지만 날짜별로 보게 되면 어느 걸 먹었는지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은 내가 먹은 약에 대해서 이렇게 복용 기록이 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제가 언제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록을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비타민을 다 먹고 나서 이제는 비타민을 안 먹게 되면 이걸 삭제할 수 있거든요. 삭제할 때는 화면에 홈에 화면 들어오셔서 비타민이라는 글자 여기 있죠. 그거를 꾹 눌러주세요. 누르게 되면 수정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수정은 시간을 변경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변경할 수 있고요. 자, 비타민을 다 먹었다면 삭제를 누를게요. 그러면은 다른 약을 또 여기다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되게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여기까지 그 스마트폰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렸어요. 테이크앱 어떠셨어요? 약도 정해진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주 잊지는 않으세요? 오늘 배운 테이크앱을 활용하셔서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약 복용 시간 알림이 오면 약을 먼저 드시고 앱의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사용 방법이 직관적이죠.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활용하셔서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